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어린이 이제 십자군 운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주로 이제 그 역사에서 어린이 십자군 운동 둘로 나누어지는데, 하나는 독일에서 출발한 니콜라이라고 하는 그 십 대 한 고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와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랑스에서 출발하는 그 아이, 그 스테파노라고 하는 이 두 부류가 출발을 합니다. 어, 여러분도 아다시피 그 이 세상, 세상을 전혀 모르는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교회에서 말하고 정치인들이 말하고 그리고 성직자들이 말하는 거기에 매료가 돼 가지고 어디를 가겠다는 겁니까? 제가 우스운 이야기를 뭐, 뭐 이해를 뭐 이해는 이미 하셨겠지만 제가 너무 답답해서 하는 겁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뭐 초등학생들이 아니라 이십 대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탐사나 여행을 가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대요. 근데 막상 하라면은 못해요. 그러니까 생각이 앞서가는 아이들이잖아요. 실제로는 경험도 없으면서. 저는 열 번 이상을 저는 유럽에 탐사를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 걸 저는 알고 있는데, 이들은 평생 처음으로 이제 이 파리나 이 베를린이나 이런 데 온 아이들이니까 모든 게 신기하니까 모든 거 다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러면 실수 연발을 합니다. 그 수업료를 엄청나게 대가를 치르죠. 저도 마찬가지였고. 어린아이들이 세상을 뭘 안다고 그 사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곳을 어떻게 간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맹신 하나죠. 아니면 과신이든지. 이제 그래서 이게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져봅니다. 그래서 앞서도 말했지만 저 실제적이지 않는 아이들에게 자꾸 망상을 심어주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먼저 독일을 보겠습니다. 니콜라우스라고 하는 애고, 그리고 프랑스는 에티안이라고 하는 아이들에 의해서 여기는 칠천 명, 그리고 여기는 삼만 명의 아이들이 생드니에서 출발을 해서 아, 이제 바닷가로 왔겠죠. 주로 이제 마르세유 아니면은 베네치아로 오니까 다 거의 다 뭐 죽든지 노예로 잡혀가든지, 그래서 그냥 뿔뿔이 헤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 있어서 뭐 자세한 것을 여러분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정말 교회가 조심해야 된다. 그 가운데서 하나 경고하고 싶은 것은, 고등학교 때까지 신앙생활 잘했는데 대학교 청년 되면 교회를 떠나더라. 저는 이거는 전적으로 교회가 책임을 져야 할 문제다. 왜? 사회인이 되거나 대학생이 되거나, 대학교는 고등학교하고 어, 차원 자체가 다른 데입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교회가 무엇을 제공해 줬는가? 정말 교회 계속해서 딴따라밖에 더 가르쳐 줬는가? 교회 오면은 딴따라만 가르쳐 주고 있잖아요. 사색하고 그것을 논의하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훈련, 사고의 훈련은 교회는 전혀 시키지 않고 이것들이 계속해서 딴따라만 가르쳐 주니까 사회에 가보면 뭘 배우겠어요? 사회는 지식층들이 많아요. 교회는 무식한 놈들이 차지해가지고 아이들에게 무엇을 전해주는 것인가? 사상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교회는 아무 말, 아무 대가도 안 해, 아무 대응도 못 해줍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눌리고 있다가 이제 대학교로 가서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뭐 이것만의 원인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제가 볼 때는 대학교에서 강의, 제가 교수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너 뭐 배웠어? 이렇게 하면 배운 게 없어요, 애들이. 배운 게 없는 거예요, 애들이. 철학 강의를 하거나 뭐 역사 강의하면 그냥 멍, 멍 때리고 있는 애들. 머리에 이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자, 이, 이 머리에 텅 비어 있는 애들. 정말 교회 주일학교 정말 조심해서 다뤄야 된다. 담임 목사가 정말 책임지지 않고 부목사들한테 맡기면 나중에 다 대가 다 받을 겁니다. 담임 목사가 책임을 져라. 주일학교는. 장로한테도 맡기지 말고. 명목상으로는 뭐 교육위원장, 목사, 그 다음에 부감으로 뭐 장로가 있고 이렇지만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와 설교 한 번 하고 뭐 질문 있으면 질문해. 그것이 아이들, 그 중고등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인 줄 아는 거 착각 속에 빠지는 목사들. 나중에 그래놓고 아이들 교회 다 떠나고 나면은 나중에 어떻게 어떤 일을 감당을 하는지. 떠나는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책임을 지고 있는가 아이들을. 그 말을 제가 하고 싶은 겁니다. 사회는 엄청나게 이 지식층들이 많은 세상, 복잡한 세상에 교회는 그걸 마련하고 있는 것인가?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두들겨 패는 것만, 내가 두들겨 때린다는 게 아니라 이게 두드리는 길만 노래 부르는 그것만 중고등부 때 실컷 해놨는데 무엇을 머릿속에 갖고 있겠어요? 정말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으면 어려울 거다라는 것을 어, 그 말을 하고 싶어요.